뉴스입니다. 순결한 복음만을 전하며 나아가는 전국호남협의회가 이십오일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며 이천이십이 년 신년감사예배를 드렸습니다. 행사는 감사예배를 비롯해 총회 당선자 축하식으로 마련됐습니다. 한기승 목사는 환영사를 통해 호남에서 태어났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는 이곳에 모였다며 나라의 역사를 살펴보면 호남인들의 역할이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 목사는 호남은 개혁신앙과 전통 보수신학을 굳건히 세우고 교단의 신학을 지켜왔다며 그러므로 호남인의 자긍심을 가지고 한국교회와 교단을 지키는데 한마음으로 헌신하자고 외쳤습니다. 축하 및 하례회는 서만종 목사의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격려사는 배광식 목사, 권순웅 목사, 김종준 목사, 이승희 목사, 고영기 목사, 민창기 목사가 순서를 맡았습니다. 배광식 총회장은 교단이 안팎으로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은혜로운 동행기도회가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됐다며 전국 호남인들을 통해 기도의 불길이 다시 살아나 교단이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한다고 전했습니다. 권순웅 부총회장은 호남 지역을 늘 사랑한다며 호남은 개혁 정신의 요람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하고 호남이 총회를 세우는 일을 감당해 주신 것에 대해 늘 감사드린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또한 다가올 제백칠 회 총회 임원선거 예비 후보자들이 자리에 새해 인사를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어 서울지역노회협의회 장봉생 목사 외에 각 지역을 섬기고 있는 중직자들이 참석해 축하의 말을 전했습니다. 특히 장봉생 목사는 총회가 은혜로운 동행 기도운동을 진행함에 있어 하나님의 긍휼이 거하고 있다며 호남협의회가 이를 앞장서 주신 것에 대해 감사하고 새해에도 말씀을 놓치지 않고 승리하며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소망한다고 축사했습니다. 이후 이형만 목사의 내빈 소개가 있었으며 김상현 목사가 총회 임원과 상비부장으로 당선된 인사들에게 감사패와 축하 금배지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앞서 드린 신년감사 예배는 김상현 목사의 인도로 시작됐습니다. 기도는 태준호 장로가, 성경 봉독은 정신길 목사가 순서를 맡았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김문기 장로의 특별 찬양이 있었습니다. 설교는 소강석 목사가 호랑이를 위하여라는 제하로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올해 임인년을 맞이해 한 마리의 호랑이를 소개하고자 한다며 지금의 중국을 강대국으로 만든 인물인 등소평에 관한 예화를 전했습니다. 소 목사는 한 인물이 지금의 중국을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은 자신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로지 큰 대의만을 위했기 때문이라며 한 사람의 꿈과 비전이 중국의 개혁을 가져온 것이라고 말하고 교회 역시 기독교의 생태계를 위해 자신의 것들은 내려놓고 사명만을 위해 힘쓸 때 새로운 길들이 열림을 강조했습니다. 소 목사는 전국 호남협의회가 등소평과 같은 호랑이가 되어 한국교회를 변화시키는 푸른 숲이 되길 바란다며 그럴 때 총회가 세워지고 한국교회가 세워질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어 세계평화와 남북통일을 위해 안창현 목사가, 전국호남협의회를 위해 윤희원 목사가, 세계선교와 지엠에스 위해 전효선 목사가, 총회 발전을 위해 서현수 목사가, 코로나 극복과 한국교회 연합을 위해 이기복 목사가, 국가와 민족을 위해 강대호 장로가, 기독신문사와 총신대를 위해 원태윤 장로가 기도했습니다. 이후 광고가 있었으며 국민의힘 김기현 원내대표의 축사를 서정숙 국회의원이 대독했고 서기행 목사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한편 총회임원 상비부장 당선자는 다음과 같습니다. 총회부서기 고광성 목사, 총회부회록서기 한기영 목사, 정치부장 박병호 목사, 경목부장 최석우 목사, 고시부장 이기복 목사, 교육부장 김상기 목사, 응급부장 김재규 목사, 순교자사업부장 허길양 목사, 감사부장 오광춘 장로, 재정부장 박성만 장로, 사회부장 박영수 장로, 농어촌부장 정채혁 장로, 노회록검사부장 김석용 장로. 지금까지 Chayah Broadcasting - 뉴스 유한나 기자였습니다.